쪽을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아서 밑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시고 무릎을 드는 거 입장에서 벌써 외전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중둔근이나 대둔근 섬유가 쓰이고, 그리고 발을 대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무브 아카데미의 이지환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에 오랜만에 최수연 원장님께서 출연을 하셨는데요. 혹시 달라진 거 보이실까요? 네, 배가 좀 많이 나왔는데 현재 임신을 하여서 임신 중기로 들어섰습니다. 지금 몇 개월이시죠?
지금 7개월 됐고요. 임신 25주 차입니다.
네, 지금 저희 부부가 임신 25주차가 되었는데 중기 넘어가다 보니까 임산부로서 몸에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것을 남편이 제가 좀 관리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이것이 혹시 보고 계시는 임산부나 아니면 임산부의 남편분들이 보시면 좀 도움될 만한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혹시 그러면 어떤 증상이 있으세요?
우선 가장 불편한 거는 이제 배가 좀 커지면서 이제 허리가 좀 많이 뻐근하고요. 그리고 또 다리가 좀 아픈데 특히 여기 골반 고관절 쪽 이제 엉덩이부터 시작해서 이제 고관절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이 좀 아파요. 특히 이제 왼쪽이 많이 아파요.
고관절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
여기 꼬리뼈 쪽도 불편하고 여기 고관절, 여기 천장, 청골 쪽부터 시작해서 쭉 허벅지 옆면까지 타고 내려오는 그런 통증이 있고, 그래서 발을 디딜 때마다 조금 아픈 통증이 느껴지고, 특히 이제 밤에 잘 때 누우면은 통증이 좀 더 심해집니다.
오늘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바로 해드릴게요.
제발 해결해 주세요.
지금 제 아내가 임산부가 되면서 배가 이제 일단 나오면서 임산부의 가장 큰 특징은 허리에 만곡이 커지니까 전방경사가 심하게 되고, 그래서 허리 뒤쪽 관절의 압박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할 거는 이 허리 뒤쪽 관절의 압박력을 줄일 수 있는 이 뒤쪽을 좀 늘려줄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보행이 정상 보행이 아니라 이렇게 엉거주춤한 보행을 하다 보니까 발을 잘 못 쓰고 발의 감각이 떨어지고 그 발에서부터 이 골반으로 이어진 역학들이 좀 무너집니다. 그래서 특히 밑에 있는 골반 저근들이 자꾸 긴장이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골반 저근들을 좀 풀어줄 거고요. 그리고 발과 이 골반을 연결하는 이 힘의 누수가 생기지 않도록 힘을 잘 쓸 수 있도록 엉덩이 근육을 좀 활성화해주는 그런 운동법을 몇 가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는 골반 밑에 있는 근육들을 좀 만져줘야 돼요. 직접 만져줘야 되는데 일단 좌골결절을 찾으셔야 돼요. 좌골결절은 요 뼈를 찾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 꼬리뼈도 찾아야 되고, 이 뼈와 꼬리뼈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직접 만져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허벅지 안쪽을 쭉 따라다가 이 둔부 부분을 보면 중간에는 이제 생식기들이 있겠죠. 거기를 만지는 게 아니라 이 왼쪽 측면을 만져보면은 좌골 결절, 요 뼈가 딱 만져집니다. 요 뼈를 만져보고, 그리고 천골에서부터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골반에서 따라 내리다 보면은 꼬리뼈가 딱 만져져요. 요렇게 지금 제가 요렇게 만진 건데, 여기 사이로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여기 안에 있는 골반저근을 직접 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대고 꾹 누르면 이제 골반저근을 제가 꾹 누른 거거든요. 엄지손가락으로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눌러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산모님은 편하게 심호흡을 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눌렀을 때 좀 길게 누르셔야 되는데 최소 30초에서 길면은 90초까지 눌러주셔도 돼요. 30초에서 90초. 그래서 적당하게 이완이 될 때까지 서서히 풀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죠.
네.
심호흡 하시고 너무 찌르는 느낌이 나지 않도록 누를 때 잘 산모님한테 물어보면서 지금 느낌의 강도나 어떤 느낌, 그걸 잘 물어보시면서 받으시는 분 위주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편안한 느낌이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충분하게 잘 풀어주셔야 돼요.
누르니까 태동을 막 해요.
태동을 해. <laughs> 네, 여기 누르니까 시원하니까 아기가 태동을 하나 봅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사실 이거를 짧게는 한 5분 정도, 네, 5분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1분씩 나눠서 한 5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골반 밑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허리 압박력이 많기 때문에 허리 쪽을 좀 풀어줍니다. 그럴 때는 큰 베개들이 좀 필요한데, 저희는 이제 필라테스 센터다 보니까 이런 고프롬 베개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배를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한번 엎드려 볼게요. 네, 임산부용 베개를 사용을 하면 임산부도 이렇게 엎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쪽을 압박력을 줄이려면 등과 골반 사이에 이 범위가 넓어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위쪽에서 이 골반 쪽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뼈에서 보면은 이쪽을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아서 밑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시고 내쉬면서 후 뒤꿈치 방향으로 골반을 눌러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리 좀 늘어나는 느낌 나시죠?
네.
다시 마시고 내쉬고 좀 늘어나는 느낌 나시나요?
네.
편하신가요?
네, 잠시만요.
편해요?
네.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그래서 이 자세를 심호흡을 한 8번 정도 가져가시면 되는데, 자, 저는 시간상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이렇게 골반을 직접 내려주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를 긴장감을 자꾸 압박력을 주는 기립근을 좀 밀어주면 좋습니다. 골반을 고정을 해주고 기립근을 위쪽으로 살짝 끌면서 이렇게 밀어줘요. 뻐근하시죠?
예.
밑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마치 다리미질 하듯이 구겨져 있던 옷을 펴주듯이 기립근을 위로 이렇게 살짝 살짝 밀어줍니다.
조금만 살살 해주세요.
살살. 네, 이렇게 밀어주시고, 자, 이것도 조금 시간이 되시면 집에서 좀 길게 해주시면 되는데 한 3분에서 5분 정도 충분히 기립근 쪽을 살짝 살짝 풀어주시면 되고요.
왼쪽이 좀 더 아픈 것 같아요.
왼쪽이?
엉덩이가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어요.
역시 왼쪽이 안 좋네요, 그쵸?
네.
이렇게 이 정도로 일단 기립근도 좀 풀어드렸습니다. 운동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운동은 발을 잘 사용을 해서 발과 엉덩이를 함께 통합시켜주는, 그래서 엉덩이를 활성화시켜서 골반에 있는 관절을 잘 잡아주는 그런 운동, 아주 중요한 운동이에요. 자, 옆으로 누울 건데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 지지하고 있는 다리, 밑에 다리는 기역자 이렇게 하고 밑에 다리는 이렇게 니은자처럼 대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이 발이 중요한데 뒤꿈치랑 엄지발가락 쪽이랑 새끼발가락 쪽이랑 힘이 골고루 다 잘 실려야 돼요. 한쪽으로 힘이 실리는 게 아니라 엄지, 새끼발가락 쪽으로 힘이 아주 잘 실려야 돼요. 그래서 발을 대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이 벽에 닿았기 때문에 엉덩이는 이제 신전이 일어나는데 무조건 벽을 누르려고 하지 말고 벽에다가 발을 대고 왼쪽 무릎을 내 골반에서부터 조금 더 뻗어 나가듯이 밑으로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왼쪽 골반이 조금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힘이 생겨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 힘을 느끼면서 발바닥을 벽 쪽으로 약간 누르면 더 엉덩이 근육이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10초 정도는 머무르고 힘을 풀었다가를 반복을 5번에서 한 8번 하시면 됩니다. 자, 요 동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다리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굽히는 힘을 추가적으로 주는 거예요. 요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요 동작을 우리 최 원장님이 직접 한번 해보실게요. 산모가 누웠을 때 여기서 중요한 게 누웠을 때 정수리, 그 다음에 귀, 어깨, 그 다음에 골반, 무릎까지 일직선이 잘 유지될 수 있게 하고, 반대쪽 다리는 이렇게 무릎을 구부려서 굽혀질 수 있게, 고관절 굽혀질 수 있게 요 자세를 취해주면 되고, 자, 그러면 무릎을 떨어뜨려 보세요.
힘들어요.
떨어뜨려 보세요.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아예 떨어뜨려 보세요. 떨어지면, 자, 이런 동작인데 무릎을 드는 거 입장에서 벌써 외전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중둔근이나 대둔근 섬유가 쓰이고, 그리고 발을 대시고 발을 너무 toe out 되지 않도록 조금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발 뒤꿈치와 새끼발가락과 엄지발가락 쪽을 벽에다가 터치만 하세요. 그리고 골반 중립으로 하시고, 자, 무릎을 좀 더 멀어진 쪽으로, 무릎을 좀 더 내 몸에서부터 멀리 뻗어낸다라는 느낌으로 내려보세요. 제 손바닥을 터치하세요. 무릎으로. 제 손바닥을. 네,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옆구리가 살짝 뜨게 돼요. 띄우는 게 아니라 무릎을 뻗으니까 아래쪽 옆구리가 들린다는 느낌으로. 벌써 힘들죠? 휴식 한 번 한 거예요 지금. 다시 터치. 다시 무릎을 떨어뜨리고 너무 전방향사 되지 않도록 가볍게 중립 자세 만들고, 추가적으로 나는 여기에다가 저항 주면 돼요. 반대쪽 다리의 굽힘 근육에 버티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다리는 굽혀지고 이 다리는 펴지기 때문에 보행 패턴과 동일한 자세가 나오고 고관절은 쓰이고 있는 겁니다. 휴식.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벽을 밀면서 추가적으로 이 들고 있는 왼팔도 앞으로 뻗으면 이게 대각선 패턴으로 보행 자세가 되는 거예요. 유지 버티세요. 요 자세. 그래서 자, 산모님은 보행이 지금 다 깨져서 발과 엉덩이를 통합해서 못 쓰기 때문에 사이드로 이 동작을 연습시켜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힘 빼고, 오케이. 다리 내리고 네, 요 동작을 충분히 불편한 부위가 있다면은 거기를 10초씩 버티기를 5번 최소, 아니면 잘 할 수 있으시면 8번, 요걸 한 2세트 정도 운동처럼 해주시면 이 골반 잡는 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일어나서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일어나서 하는 운동 하나 알려드릴 건데, 이런 벽면에 서서, 자, 지금 왼쪽 기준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왼다리로 지탱을 하게 되고 오른다리는 박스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은 힘을 안 주면 오른발이 이렇게 툭 떨어지겠죠. 떨어지지 않도록 왼쪽에 체중을 잘 사용을 해서 양발이 밸런스가 맞게 이렇게 지지를 합니다. 그러면 중립을 잘 잡으면 자동으로 엉덩이 힘들어가요. 근데 임산부들은 어떻게 힘을 주냐면 이렇게 힘을 주시거든요. 이미 배가 나오니까 허리 꺾이고 엉덩이 약간 내밀면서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를 전혀 안 쓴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거죠. 그게 아니라 섰을 때 발에 위에 있는 엉덩이가 잘 느껴질 수 있도록 서는 연습을 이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다리를 들어서 들 수 있는 만큼 90도를 유지하고 여기서 몸에다가 회전을 살짝 주면 버티고 있는 다리는 고관절 신전에다가 외회전이 최대한 걸려서 엉덩이가 자극이 되고 그 힘이 천장관절을 안정화를 시켜요. 그래서 요 동작을 5초에서 10초 버티고 다시 중립으로 천천히 돌아오는 게 하나. 이것도 역시 최소 5번, 많으면 8번을 한 세트로 해서 2세트를 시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직접 한번 해보실게요. 자, 왼다리로 그냥 오른발을 편하게 올리셨다가 오른발을 띄면서 체중이 왼발에 정확하게 실리셔야 돼요. 이때 발의 감각이 중요합니다. 새끼발가락에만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원장님은 조금 요족이거든요. 그래서 발 아치가 높은데 새끼발가락이랑 엄지발가락, 발 뒤꿈치 다 잘 닿으셔야 돼요. 그리고 자, 유지. 그럼 힘이 지금 엉덩이에 잘 실려있는 느낌이 나시나요? Good. 그래서 직접 옆에서 엉덩이 만져보면서 힘이 잘 실려있는지 확인하시고 가능한 만큼 오른쪽을 90도.
골반 높이 맞춰야 되나요?
낮추는 게 좋죠. 근데 오히려 들고 있는 다리가 높아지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일부러 그렇게 힙 하이크를 하진 않고 왼쪽 엉덩이에다 힘을 주면 왼쪽 중둔근이 쓰이기 때문에 오른쪽 골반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근데 요방형근을 써서 더 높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면은 왼쪽 발에 힘이 실렸으니까 오른쪽 발이 떴죠. 그 상태에서 고관절 굴곡을 사용해서 들 수 있는 만큼 드는데 이제 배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 고관절을 무리하지는 마시고 들게 되면 굴곡근 사용됐겠죠. 거기서 왼손을 벽으로 터치하러 가요. 양손 다 터치. 이때 보상작용이 이 발이 자꾸 외전되거든요. 내전을 막아주셔야 돼요. 요렇게 스스로. 여기다가 저항도 한번 걸어볼게요. 요렇게 요 힘을 버티셔야 되고 다시 원위치. 다리 내리면 이게 하나인 거예요.
다시 둘. 근데 아직 돌기 전에 계속 확인해야 되는 거는 지지하고 있는 다리 안정성. 지금 뭘 고치고 싶냐면 왼쪽 천장관절의 안정성을 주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오른발 다시 바닥에 내리세요. 네, 처음부터 다시 체중을 왼다리 확실하게 싣고 오른발 뛰면서, 근데 아까 원장님이 회원님한테 티칭하는 게 본인한테 나타나고 있어요. 못 가요? 무릎을 구부리고 있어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다시 오른발 내리고 오른발을 들 때 왼발의 체중 지지가 엉덩이에서 일어나게 하셔야 돼요.
무릎을 펴요, 그러면 다?
억지로 피는 건 또 아니죠. 그러면 과신전을 하라는 게 아니라 고관절이 이제 발목 관절의 중력 선상에 위에 녹는 그 감각을 익히는 거죠. 그럼 이때는 오히려 엉덩이를 이렇게 만들어 볼래요? 이렇게? 이 느낌을, 이건 전혀 아닌 것 같잖아요. 또 엉덩이를 뒤로 빼볼래요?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 중립을 잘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감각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하셔서 거울 보면서 어디가 중립인지를 자꾸 이렇게 찾아 나가셔야 돼요. 딱 멈췄으면 거기서 다리를 드셔야 돼요. 그렇지. 엉덩이 힘 들어갔죠? 거기서 턴. 그렇지. 버티시고 거기서 벽을 끌어서 좀 더 회전하려고 턴을 하면 여기에 외회전이 걸리죠. 요 힘 느끼고 다시 원위치. 다리 내리고 둘 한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했다. 원위치. 셋. 네. 요런 식으로 최소 5개에서 8개씩 맨날 하실 건가요? <laughs>
시켜주세요.
네, 제가 시켜드리겠습니다. 내려오세요. 오늘은 우리 원장님의 임신 중기의 고관절, 특히 천장관절의 불편함, 그리고 환도선다라는 그 증상 때문에 저희가 컨텐츠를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오늘 느낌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네, 자주 시켜드릴까요?
네.
네.
확실히 하고 나면 통증이 좀 완화되는 게 느껴져요.
확실히 느껴지죠?
네.
네, 그래서 제가 남편으로서 또 역할을 충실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이 도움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봤고요. 네, 많은 분들께서, 임산부 분들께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